오케 u 콜 해봐. Okay. 오좀 달린다. 오 빠른데. 그마야, 우리가 이기자잉. 오케이 역시 추월은 인코스지. 어, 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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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크해, 마크해. 추월 못하게. 후훗 <laughs> 이래도 내가 말을 못하냐? 아, 푸르자에서도 모잘라서 레드리에서도 경주를 하고 있어. 이거... 응, 너? 헤헤헤. <laughs> 야, 어디까지 달리나, 이거? 꽤 멀리 가는데? 어. 안 돼. 그만해, 안 돼. 야, 그냥 달리지 않겠다 기력이고 뭐고, 씨. 그만해요. 조금만 버텨. 그만해요. 조금만 버텨면 돼. 잠깐. 너 이거 무기 못 먹.. 이거 못 먹이나? 말? 오케이, 됐다. 내겼어, <laughs> 씨. 오지 마, 오지 마, 씨. 내가 이긴다, 씨. 아싸, 내가 이겼어. 오케이. <laughs>